케이비에스 투티비 뮤직뱅크 저작권 뉴스액원, 서울는 뉴스원, 김주윤 기자는 뮤직뱅크, 솔빈이 엠씨 하차 소감을 전했다. 팔 일 방송한 케이비에스 투티비 뮤직뱅크에서 일 년 십 개월 동안 엠씨를 맡았던 라붐, 솔빈이 이날 방송을 끝으로 하차했다. 솔빈은 매주 금요일마다 여러분들께 케이피오피 무대를 소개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다. 행복하고 소중한 경험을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. 일 년 십 개월이라는 긴 시간 동안 항상 응원해준 팬, 멤버들, 가족들 감사하고 사랑한다. 뮤직뱅크에서 만난 인연은 영원할 것 같다. 오늘 옆에서 잘 이끌어준 스페셜 엠씨 진에게도 감사하다. 라고 울음을 터뜨리며 하차 소감을 밝혔다. 이날 뮤직뱅크에는 방탄소년단이 일 위를 한 가운데 프로미스나인, 워너원, 유빈의 컴백 무대뿐만 아니라 샤이니, 에이오에이, 방탄소년단, 여자, 아이들, 칸, 엔플라잉, 프리스틴 브이, 유니티, 빅톤, 에이스 등의 가수가 출연했다. 이유하로피에이 골뱅이 엔이더블유에스 일 점 케이.